서큘레이터 선택에 고민 중이신가요? 홈플래닛 에어 서큘레이터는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과 아담한 크기로 어느 공간에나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. 콤팩트한 사이즈임에도 팬 크기는 스탠드형과 비슷해 강력한 바람을 자랑하며 삼 단계 풍량 조절로 은은한 바람부터 강력한 바람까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에어컨과 함께 사용 시 냉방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목이 없는 구조로 넘어져도 부러질 걱정이 없고 가벼워 이동이 편리하며 바닥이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흔들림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소음도 일 단계에서는 거의 없고 이에서 삼 단계에서도 대화나 음악을 방해하지 않아 카페나 가정 어디서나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리모컨은 없지만 단순한 다이얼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관리가 편리하며 고장 걱정도 적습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디자인과 성능, 편리성에 매우 만족하며 도움이 되어 를 누를 만큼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지금 바로 홈플래닛 에어 서큘레이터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